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는 Remnant의 낫 두 번째입니다. Remnant는 나이가 어린 아이를 보고 Remnant라고 할 수도 있지만은 우리 모두는 언약이 있기 때문에 다 Remnant죠. 이것은 뭐 Remnant만 어린아이들에게만 필요한 말씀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 모두가 다 똑같이 다 Remnant입니다. 우리는 세계복음화해야 될 남은 자입니다. 왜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우리가 확실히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남은 자요, 그리고 함께 oneness 되어서 순례자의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복음 하나로 세상의 문화를 정복하고 영적 전쟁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할 그런 이 시대의 Remnant들이죠. 오늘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기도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면서 무시로 항상 깨어서 기도를 해야 돼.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은 모든 성도들을 위하여서 기도, 중보 기도하라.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기도를 하는데 힘을 쓰라고 합니다. 힘써서 해야 돼요. 마음을 담아서. 그냥 우리가 그냥 기도하니까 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수님이 힘쓰고 애써 땀이 떨어졌는데 핏방울이 될 정도로 그렇게 간절하게 절박한 마음으로 기도하잖아요. 우리 교회가 그 기도를 회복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심야 기도 때는요, 진짜 절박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목사님, 나는 뭐 절박한 거 별로 없는데요. 왜 없습니까? 지금 가족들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렇잖아요. 친척들, 친구들, 지인들, 내 주변의 이웃들 얼마나 많습니까? 절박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전 세계에 복음 없어가지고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나라와 민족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중국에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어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간첩법을 만들어 이번에 통과를 시켜가지고 선교사들 다 간첩행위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지금 어떻게 할까 고심 중에 있어요. 어떻게 하지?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중국 땅에 들어갈 형편은 안 되지만 그럴수록 와 있는 중국인들 있잖아요. 다민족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TCK들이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을 우리는 복음을 심어서 그들을 그 땅으로 보내면 됩니다. 그 작전을 써서 우리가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다민족이 많이 와 있고요. 지금 대학 안에 한국 사람들 별로 없습니다. 완전히 외국 사람들로 가득 차 있어요. 제일로 지금 유학생이 제일 많은 곳이 한양대학교입니다. 한양대학교, 고려대학교, 뭐 연세대, 경희대 이런 쪽 보니까요, 7,000명, 6,000명씩 와 있어요. 와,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외국에 있는 그런 학생들이 다 들어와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들이 기회잖아요. 왜 하나님이 그들을 이렇게 보냈을까요? 복음 주라고, 복음 심으라고. 그래서 지금 CCG나 보니까 활동하는 사람들이 신문, 국민일보에 보니까요, 어떻게 하면 그들을 복음을 심으려고 막 눈에 불을 켰더만요. CCC가. 그런데 이단들도 불을 켜요. 그래서 우리들도 기회잖아요. 그러면 대학 안에만 있습니까? 얼마나 주변에 지금 많아요. 우리가 지난번에도 저기 대림동 가봤잖아요. 거기는 완전히 중국판이잖아요. 꼭 중국 같아. 예. 그렇기 때문에 중국 사람만 들어온 건 아니잖아요. 지금 많은 나라에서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기회이기 때문에요. 그들에게 복음을 우리는 주어서 그들의 나라로 가서 복음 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들도 렘넌트임을 꼭 기억하시고요. 서론에 뭐라고 했냐면 집중이 아니라 집중력을 키워라 그러죠.
집중하고 싶잖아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데 집중하고 싶은데 힘이 없어 못하잖아요. 이게 산만하고 집중하려고 하면 또 뭐 이렇게 자꾸 집중하지 못하면 별로 그 사람은 0.1%, 10%에 들어가기 힘듭니다. 세계복음 하려면 좀 우리가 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집중력이 있어야 돼. 그래서 그걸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세 가지에 집중해야 돼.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 속에서 모든 게 다 나오거든요. 기도. 이게 굉장히 비밀이에요. 다니엘 우리가 알잖아요. 이번에 말씀 나눴잖아요. 벌써 어려서부터 그는 집중력이 있었어요. 기도에 대해서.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갔는데 해외에 가면은 사람들이 풀어져 버리거든요. 아, 누가 막 간섭하는 사람도 없고 보는 사람도 없고 전부 다 외국인이니까 뭐 마음대로 막 살아버립니다. 그래 해외 가면 다 무너져 버립니다. 우리 애들도 다 무너져 버려요. 그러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다니엘을 보면서 우리 후대, 이 후대 사역이 너무 중요해. 아, 포로로 잡혀왔는데 딱 하루에 3번씩 기도하잖아요. 예루살렘을 향하여, 자기 고향을 향하여, 예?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문을 열어놓고 3번씩 무릎을 꿇고 감사하면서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자밥이 되어도 사자굴에 들어갈 줄 알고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영적 고집을 부리는 겁니다. 이런 렘넌트 키워야죠. 우리 자신도 그렇고 우리 후대를 그렇게 키워야 됩니다. 그렇게 키워야 되겠죠. 그러니까 다른 것은 조금 못할지라도 영적 서밋의 자리는 올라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됩니다. 왜냐? 영적 서밋의 자리에 올라가면 기능도 살아가고 문화도 정복할 수 있고 다 되거든요. 가장 관건은 영혼이 잘 돼야 돼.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잘 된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건강의 축복도 와요. 이 영적인 것이 무너져 버리면 다른 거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이 영적인 것이 뚫려야 모든 게 뚫려요. 영적인 것이 막힌다? 그러면 나머지도 막히게 돼 있죠. 왜냐? 우리 인간은 짐승이 아닙니다. 먹는 것만 갖고 못 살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영혼을 가졌잖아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왜 그렇게 지었을까요? 영혼을 가진 영적 존재를 지어놓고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라고. 그렇죠? 하나님 섬기라고. 어제도 현장에서 독산동 지역에서 우리가 전도를 딱 하는데 길가에 앉아있는 그 아버지와 아들 있길래 제가 다가가서 복음을 딱 전했는데 그 아들이 말이에요. 자기는 교회 다니다 그만뒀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는 너무 궁금한 게 많고 그래서 나는 교회 가면은 이 궁금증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간다는 거예요. 궁금한 게 너무 많대. 뭐가 그렇게 궁금한 게 없냐고 말을 해보라고 그랬더니, 이야, 좀 뭔 지식이 있어요. 지식이 있어요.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죽었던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아, 그런 고차원적인 그런 질문을 해요. 그래 말이야. 그렇죠. 복음 들어오기 전에는 죽은 사람은 지옥 갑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예수 몰랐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공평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럴 때 말하기가 난감하잖아요. 그게 옛날부터 그런 질문들을 많이 했던 질문입니다. 그렇죠. 나도 몰라 그래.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거지. 어떻게 알아? 그런데 성경에서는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그래요. 그걸 어떻게 알아? 우리 어떻게 하나님의 그것을 다 이해합니까? 그러나 자연을 봐도 하나님 살아계신 것이 보이지 않냐. 로마서 1장에 가서 보면 자연을 봐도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지 않냐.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 없다고 그러고 나 안 믿는다고 그러고 그럴 수가 있겠냐. 그런 얘기를 한도 끝도 없이 막 질문이 많아요. 하여튼 철학적인 질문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이제 논쟁한다고, 논쟁해가지고는 답이 안 됩니다. 복음은 논쟁해가지고 복음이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왜? 바울도 철학적인 것을 가지고 논쟁하다가 안 되잖아요. 그리고 예수 믿을 사람이 있어. <clears throat> 좀 부족하게 말을 해도 예수 믿을 사람이 있어. 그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면 돼요.
뭐 어찌고 그렇게 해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안 돼요. 그래서 우리들은 기도, 호흡, 학업, 그리고 우리 또 어른들은 자기 하는 전문성, 기능 이런 부분이죠. 빈 시간을 잘 활용하고 빈 시간, 시간 활용을 잘해야 돼요. 시간 활용. 24시간은 똑같이 주어졌는데 누가 그것을 적절하게 잘 활용하느냐, 이제 그 사람이 성공하는 겁니다. 성공하는 거예요. 성공한 사람 잘 보시라니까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요. 그게요. 그리고요, 회장들 보세요. 딱 일찍 일어나고 벌써 직장에 가장 먼저 갑니다. 사업터에 먼저 일찍 가요. 먼저 일찍 가가지고요, 다 이렇게 돌아보고 정리 딱 해놓고요, 문 열어놓고 막 이런 거. 딱 거기서 운동 그 가까이 가서 하고요. 어떤 사람은 언어를 공부하고요. 다 뭔가 있단 말이에요. 시간을 잘 써요. 그럼 그 사람은 승리할 수 있죠. 문선명 씨가 나쁘지만 시간을 잘 썼어요. 하루 스케줄 딱 가지고요, 새벽 3시부터가 일어나가지고요, 기도를 한 새벽에 한 3시간 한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신문 보고 산책하고 그러면서 악령 충만해져 버려요. 그러니까 하루 만날 사람이 줄을 서 있다고 하잖아요. 그 사람들 만나면 그 사람들에게 딱딱 답을 줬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거의 무릎을 꿇어버린대요. 대단하죠. 대단해. 그러니까 뭔가 이단들도 뭔가 있어요. 뭔가 이 땅에 남다른. 아유, 어디 전도하는데 하나님의 교회에서 두 명이, 여자 두 분이 전도지를 이렇게 주면서 하는 말이 뭐라고 하냐. 유월절 지켜야 구원받아요. 딱 그래도 지나가면서 유월절 지켜야 돼요. 그래요. 그래서 내가 가서 이야기하려고 했다니까요. 왜 그 사람들 멘트가 그래. 유월절. 왜 교회가 유월절 안 지키지 않냐. 성경 유월절 지키라고 그랬는데 왜 안 지키냐 이 말이죠. 유월절이 주인공이 왔는데 무슨 유월절을 지켜요. 제가 그래서 옛날에 그랬거든요. 유월절? 유월절 지킵니까? 제가 물어봤다니까요. 유월절 지킵니까? 아, 지킨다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로 짐승 잡아요? 구약에 했던 대로 짐승 잡아서 저기 제사 지냅니까? 물어봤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약식으로 해야 돼. 약식으로 해가지고 구원받겠어요? 약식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구원받아요? 유월절 진짜 지키려면 유월절 구약에 했던 대로 양 잡고 소 잡고 비둘기 잡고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안 잡죠? 안 잡는데. 약식으로 한대. 성경에 약식으로 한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나왔던가요? 그랬더니 예전에 그랬잖아요.
잠깐 저기 갔다가 다시 오겠다고 저 높은 사람 데리고 지금까지 안 와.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속이는 겁니다. 유월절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영원한 속죄를 십자가에서 이루었는데 무슨 소리야. 그런데 그 잘못된 메시지가 들어가가지고 저렇게 뙤약볕에 길거리에 서가지고 말이에요. 예? 저렇게 속아가지고 그래도 전도한다고 말이에요. 그러고 있어. 혈안이 돼가지고 귀신 들린 것들이. 예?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우리들도 이런 시간 활용을 잘 하고요. 여유를 가지고요. 아침, 그렇죠. 예수님도 아침 시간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다 보면 여유가 생기고 힘이 생기고 준비할 수 있고 앞서가는 자가 됩니다. 예. 제가 오늘 또 딱 일어나니까 4시 반, 4시 반에 딱 일어나서 이제 계속 기도하죠. 계속 기도하는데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이번 주일날 치매 안 걸리는 길, 뇌졸중, 뇌출혈, 뇌에 관련된 질병 안 걸리는 거. 그게 뭐냐? 혈관이 막히면 안 되니까 여기서 올라가는 거. 혈관이 굵어져야 돼요. 그래야 피가 잘 통해서 두통도 사라지고 많은 질병들이 없어진다는 거죠. 의사가 이야기하더라니까요. 제가 봤다니까요. 의사가. 도리도리 하라는 거죠. 천천히. 그걸 하기 전과 하고 난 이후에 사진을 찍어가지고 딱 비교를 하는데 혈관이 굵어지더라고요. 혈관이. 그러면 피가 잘 통하겠죠. 도리도리 하면은 이 근육 어깨 쪽으로 뭉치는 것들. 왜? 사람들이 휴대폰 보고 막 이렇게 하니까 머리가 무거우니까 여기서 당기려고 하니까 이거 다 굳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리도리를 당기면서 이렇게 하시면서 오늘 새벽에도 화장실 가서 계속, 그리고 하늘 보고 완전히 제쳤다가 땅 보고, 그러면서 성령 충만, 하나님 나라, 흑암 결박돼 기도하는 겁니다. 계속 보좌의 축복을 하면 성삼위 하나님 능력으로 축복, 계속 신분과 권세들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어깨 으쓱으쓱 으쓱으쓱 저 어깨 뭉치는 것들이 싹 사라져 버리더라고요. 얼마나 어깨 때문에 이쪽 후만이 뭐 뭉쳐가지고 힘들었는데, 아, 이게 혈액순환 문제구나. 혈액순환. 시원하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하면은 어디서든지 계속 하는 거예요. 그렇게. 예. 호흡하는 거예요. 들이마시고 내뱉고, 들이마시고 내뱉고. 그 이제 호흡 기도가 이제 그렇게 해서 되는 거죠. 그렇게 하니까요, 흔들면서 하니까요, 집중도 잘 되더라고. 그렇게 하니까요.
그래서 낮에 이렇게 우리 영적으로 아침을 성공하면 낮에는 이런저런 사람 만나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초월할 수 있는 힘이 생기죠. 그래서 이런저런 일들이 있잖아요. 답을 탁탁 찾을 수가 있는 거죠. 다윗은 다윗의 생각을 잘 보세요. 믿음의 사람들 생각을 잘 보세요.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생각 자체가 아, 여호와는 나의 목자야. 그리고 여호와는 나의 왕이시고 피난처시다. 생각이 그래요. 다윗의 생각이. 그리고요, 저 사울 왕을 죽일 찬스가 왔을 때도요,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원수 잘 됐어 죽이자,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종을 내가 해칠 수가 없어. 그러면서 복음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생각이 그래요. 시므이가 노인 양반이 다윗을 저주했을 때 왕이 왕 곁에 있던 이 장군이 갇혀 죽일까요? 목 날릴까요? 아니야. 하나님이 시켜서 하는 거야. 그렇게. 그러니까 다윗이 평상시 삶 속에서 생각을 그렇게 하고 살아요. 그렇게. 맞죠. 그게 맞는 거야. 그게 복음이야. 그게 복음과 복음적 생각이 다르잖아요. 이게 복음적 생각이야. 누가 뭔 소리도 그럴 수 있지. 그렇잖아요. 왜냐? 우리 생각은 다 틀립니다. 각자의 생각은 다 틀리게 돼 있어. 다 틀립니다. 그런데 복음적인 생각, 말씀에서 뭐라고 하는가가 중요해요. 성경에서 뭐라고 하지? 이게 중요해요. 말씀의 안경, 복음의 안경을 끼고 사람을 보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맞게 돼 있어요. 왜요? 낮에 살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까? 얼마나 많은 이런저런 일들이 생각나요? 많은 일들이 있습니까? 그럴 때 딱 다윗처럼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 요셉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형들이 오늘 나를 그렇게 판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노예로 총리 삼아서 가문 살리고 세계 살리려고 그렇게 하신 거야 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형 나쁜 놈들이죠. 나쁜 놈들이죠. 총리 됐을 때 본때를 보여줘야지 감옥에 쳐넣든지. 일반적이죠. 그런데 그 상식적이고 일반적인 윤리 도덕을 넘어서요.
그래야 이제 사람 살리는 겁니다. 예. 그래야 사람 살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무시기도의 비밀이 이런저런 문제가 있을 때 답을 그래서 찾는 것이고, 갈등이 있으면 갱신하면 돼요. 다른 사람 갱신하라고 할 것도 없어요. 내가 갱신하면 돼. 우리는 그러잖아요. 자꾸만 상대방 뭐 어쨌다고. 상대방이 그렇게 바꾸지든가요. 우리도 안 바뀌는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이게 나를 자꾸만 쳐서 복종시켜야 돼. 왜? 내가 나를 쳐서 내가 죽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어버리면, 죽었다라는 생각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주장하지 않게 되죠. 내 생각은 이런데 내 주장은 이런데 이런 말 안 합니다. 그렇게 안 되게 돼 있더라고. 안 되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돼요. 예. 그게 답이더만. 그게 딱 맞아요. 예. 그게 맞아요. 그러면 흑암이 꺾여버려요. 거기에 성령이 역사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해요. 그렇죠? 왜 시끄럽냐? 상대방을 자꾸만 바꾸려고 하니까 시끄러운 거예요. 상대방이 뭐 어쩌냐. 이게 시끄러운 거예요. 그런데 누가 무슨 소리를 하면 나를 돌아보면 되잖아요. 그렇죠? 무슨 소리를 들었다. 그럼 나를 돌아보고, 아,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나를 바꾸면 그때부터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흑암이 꺾이는 거죠. 도망가는 겁니다. 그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길이거든요. 승리하는. 그렇게 되더라고, 제가 보니까. 그렇게 해보니까. 왜요? 그래서 제 생각은 틀리다는 것을 알았어. 아, 내 생각이 틀리구나. 예? 제가 그 책을 봤다고 하잖아요. 기쁨의 2000가지. 그거 보니까요. 네가 생각하고 있는 게 진실이 맞냐? 진실이냐? 사실이냐? 사실이냐? 파고 들어가 보라죠. 그런데 진실이 아니야. 아니더라고. 틀렸어. 틀렸어. 예. 그런데 막 내 거 막 고집하잖아요. 아니야. 아니더라니까요. 예. 그래서 우리는 어떤 위기가 있어도 축복의 기회임을 기억하면 됩니다. 오늘 하루도 렘넌트 이 낯이라는 이 말씀을 딱 붙잡고 바울 목사님이 항상 기도하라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렘넌트의 낯이라고 하는 소중한 말씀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침을 기도로 승리하게 하시고 낮에 모든 사람들을 수용하고 초월하고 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심야 기도의 가운데 기도의 사람들을 보내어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